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주왕 TV. 예.
조니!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친구를 한 명을 데려왔는데요. 원래 친구 3명에서 2명이서 해가지고 3명이서 같이 하기로 했는데 한 명이 시간이 안 된다 해가지고 그냥 둘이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요. 이렇게 여기 뒤에 알파벳 드로퍼 해가지고 오늘은 드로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죠. Let's go! 일단 처음에 상자를 열고, 뭐야 이거? 회복 포션, 회복 포션, 도약의 포션, 신속의 포션.
아, 이거 빨리 가라고.
일단 이걸 먹도록 하고 가자! 두둔 두두두두두두.
이거 처음이야.
일단 레벨 2. 그러면은 제 친구가 레벨 1을 하도록 하고 저는 레벨 2를, 아 잠깐만, 잘못 내려. 그리고 일단 저는 레벨 2를 네, 그럼 레벨 2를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로퍼 처음인데 이거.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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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laughs> 잠깐만.
아니, 중간을 기준으로 가, 중간.
아, 알았어. 신속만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다시, 다시.
점프하면 더 빨리 가. 아, 그 두 번 눌러, 그냥. 그럼 더 빨리 가.
난 약 실버. 자, 그럼 다시. 아, 잠깐만, 잘못 떨어졌어.
음.
<laughs> 하하하.
뛰어.
네, 다시 왔습니다. 아, 잠깐만, 또 잘못 떨어졌어, 진짜.
아, 내가 한다.
다시, 다시. 나도 할 수 있어. 무시하시네. 주왕TV를.
끝났어.
끝났어?
2단계.
그래?
3단계.
<laughs> 그러면 3단계를. 이게 빨리 끝나?
나?
여기가 3단계야?
나도.
올라온다네. 그러면 제가 3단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다. 아, 저 잘못 떨어졌어!
아, 거긴 떨어져야 돼.
됐다.
거기서부터야. 솔직히 원래는 처음부터 떨어져.
가자! 슛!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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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아!
그거까지 해. 모래 4개 모아?
다시 왔습니다. 일단 여기 나와 대수롭지 않게 떨어지고. 아! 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도전! 아! <laughs> 참네. 아, 완벽해! 아, 역시.
어.
드디어 첫 성공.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모래를 하나 얻고,
내가 했던 대로 해. 내가 했던 대로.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면은 사다리를 타고 무제한 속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거 편집해, 편집해.
예. 자, 이제 레벨 3를 하고, 이제 레벨 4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처음에 그냥 떨어져도 되겠지? 좋았어, 이제. 레벨 4. 얍! 피하고, 아! 이제 안 죽었어. 이번에 맞으면, 오오오오! 됐다! 야, 나 레벨 4 깼어. 레벨 4. 레벨 4를 깼습니다, 여러분. 아, 역시.
나도 깼는데.
이미 모래는 내가 가져갔지롱. 자, 그럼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았냐? 진짜?
네, 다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모래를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놓는 거지, 모래.
아니, 그냥 너는 가지고 이거 부셔. 뭐.
자, 넣는다, 모래. 넣었어, 지금 2개 넣었어, 방금. 이제 이거 부수고. 됐어, 야, 다 넣었어. 됐다.
한 개.
잉? 됐어. 가자. 둔, 둔, 두둔. 자, 그럼 내가 레벨 5 할게. 자, 그럼 이번에 레벨 5. 레벨 5.
오, 얘 겁나 어려워.
점프! 이다! 자, 그럼 다시. 하하하. 네, 다시 레벨 5로 왔습니다. 다시 해보도록 하죠.
다시 낙하!
낙하! 예! 아!
제가 해보도록 하죠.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아, 자, 이거 레벨을 못할 것 같아, 나 이거. 아, 진짜. 아, 씨. 아, 진짜.
팀.
가자. 아, 진짜. 또 왔습니다. <laughs> 이번엔 레벨 6을 해볼까?
우와!
됐어? 그래? 그럼 나 레벨 5를 깨야 되겠군, 이제. 아!
모래 특템.
아, 진짜. 역시 dropper는 내 체질이 안 맞아. 점프맵도 안 맞고.
점프에 내 실이 엄청 맞아.
점프맵 진짜 못해, 나.
나 피부에 진짜 잘해다.
잘 나왔어. 네. 빛의 속도! 나는 퀵실버. 퓨. 빛의 속도라서! 빛의 속도로 낙하! 야호! 아. <laughs> 아니, 똑같은 데서 계속 죽어.
안 돼.
또 왔다. 레벨을 안 해, 너 했어?
레벨 아니?
레벨을 다시. 아, 제발 여기 지금만큼 성공하길. 아, 씨. 똑같은 데서 계속 죽어. 아, 진짜.
너무나 레벨 7에 내가 오할게.
뭘 깨야지. 칠하든 말든 하지.
<laughs> 하긴.
빛의 속도. 빛의 사나이. 아.
나보다 느려 미친데.
슝.
<coughs> 자, 레벨 깼어?
아!
어. 야. 네, 잠시 렉으로 잠시 없어졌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디로 가지? 이쪽인가? 아. 빛의 사나이. 야, 너 레벨 5 깼어?
아니, 안 깼다니까!
레벨 5! 아, 진짜, 아, 진짜. 오! 아! 아, 진짜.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참네.
친구야.
왜?
인생이란 다 그런 거야.
뭐래. <laughs> 아, 네. 그 사이 친구가 지금 하나 얻었다고 하네요. 그 사이 제가 레벨 5를 못 깨는 동안 친구가 레벨 5를 깼습니다.
아, 하지마, 놓지마, 놓지마. 놓지 말라고.
아, 안 논다고. 어, 나 뭐야. 응? 아, 됐다. 빨리 와. 히로빈. 몇 개야, 너 뭐래?
한 개.
한 개? 나도 한 개인데?
응, 육지도 깨야 돼. 아, 7, 8.
근데 이거 넣어야지 물 뚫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아, 한 번에 넣게.
아, 7, 8. 아, 아직 있을 줄은 나도 몰랐네. 아, 레벨 7. 띠리뚜 빠랍. 아, 조심조심 브릿지를 건너. 구조 확인 완료. 아, 다시.
나 즉시 회복 겁나 많이 챙겨.
무슨 64개인데 벌써 42개 나왔어.
그러니까. 내가 더 챙겨줄 수 있어.
빛의 사나이.
이 개뿔.
퓨.
나 지금 회복 엄청난
또 왔지롱. 그럼 레벨 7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부딪히고 꽝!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좀 잘 파악만 하면은 운빨! 아! 아, 신속만 먹으면 되겠다 그냥.
회복도 가져가.
됐어.
지금 엄청난 얍스라고.
<laughs> 야, 쓰는 게. 아!
이거
아, 잠깐만!
아니에요.
예, 잠시 또 <laughs> 렉이 또 먹었던 것 같습니다. 레벨 7인가? 아, 레벨 1로 내가 왜 레벨 1에 있지?
가자.
달려, 아, 반대쪽인가? 달려라. 아, 이쪽이구나. <laughs> 달려라.
아니야.
무지막한 속도로 달리는, 자, 무지막해. 역시. 점점 신속 죽어간다. 근데 야, 신속 죽었어. 죽고 있어. 레벨 7 다시 재도전. 퍽. 좋았어.
신속 사망 소식.
죽었다, 이제 신속. 그대로 들어가자. 그대로, 그대로. 아!
아, 진짜. 순간이동.
꼭 한다! 안 돼!
또 왔습니다. 아, 이번에 레벨 7 진짜 깰 수 있는데. 아, 이제 레벨 7이 더 쉬워, 5보다.
어떻게 제공한 사람은 난데 레어 걸린 사람은 너냐?
아, 진짜.
잘 앉으시라.
뭐라 했냐.
잘 앉으시라고.
왜 그래. 회복의 포션 좀 많이 가져가면 될 것 같아. 회복의 포션이 왜 있는지 이제 알겠네.
그러게.
아씨, 몇 시냐? 아, 3시 반. 괜찮아.
우리에겐 아직 한 시간의 여유가 있어.
그래. 레벨 7 다시, 레벨 7 깼어?
뭐니?
회복력 포션. 됐다.
아, 그거 있구나.
다시 떨어져. 그 다음에 이번에도 얍스짓. 잠만. 아, 짜증나. 뭐야? <laughs> 왜 여기까지 왔어?
조니 사망 소식.
<laughs> 야, 회복의 포션 들고 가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전혀. 나 그걸 하다가 마지막에 죽었잖아.
근데 정말 회복의 포션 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 됐다.
우리 모래 다 넣은 거예요. 모래. 드디어 저희가 모래 다 넣었습니다. 편집. 편집 엄청 해야 돼 이거.
괜찮아. 편집은 뭐 안 하면 돼. 사람 가는 것도 일이다.
저는 여기 떨어지시고요.
됐다, 다시 왔다. 너 칠리 깼어?
응? 너 8개 8.
어?
이씨.
<laughs> 미안. 회복의 포션 하나 던지고. 저도 딱 찾고. 그 다음에 여기로! 아, 잘못 떨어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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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좋았는데. <laughs> 나 왜 또 여기 있냐. 미안. 미안. 아, 작작 때려, 마. 딱 3개면 충분할 것 같다.
한 개 더 안 가져.
던지고, 던지고, 출동!
<laughs> 이제 가는 것도 귀찮아.
수용! 난 진짜 빛의 사나이. 카카칵.
이제 가는 것도 귀찮아.
됐다. 다시! 뚝! 좋았어. 회복 포션 던져! 됐어. 다시 한번.
오씨.
일단 모서리로 떨어지는 게 좋겠다. 뚝! 딱! 좋았어. 회복 포션 던지고. 다 차겠지? 다 차지 이거. 다 찬 건가 이거? 어, 다 찼다.
다 찬 거야.
그 다음에 좀 상황 좀 살펴보고.
야, 회복 포션 부족하다.
나 4개 있어.
난이 젠장. 그럼 좀 이쪽 쪽으로, 좀 구석이 쪽으로 떨어지면은, 아, 제발 죽지 마! 오, 됐어. 마지막 회복 포션. 똥. 아, 이래서 회복 포션이 있었구나.
그럼 내가 왜 넣게?
야, 회복 포션 네가 던졌어?
아니? 아, 나 죽은 거.
아싸. 아싸! 너 있다! 개이득. 됐어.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여기서 이대로 떨어져야 되는데. 좀 상황을 좀
안녕.
기다려봐. 안 되겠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시 구석으로 떨어지고. 회복 포션 왜 이렇게 많아?
겁나 많이.
먹고 마지막 멋지게 물로 떨어져야 돼! 아, 됐어. 네, 7단계를 깼습니다. 좀. 아니, 너 왜 이렇게 많아, 포션이.
나?
응. 회복 포션 겁나 많네.
나?
여기 아래. 다 주운 거야, 이거. 또 있어, 두 개. 세 개, 세 개 더 있어. 재밌다, 이거 보물찾기 같아.
더
어서 내려와, 친구. 아니, 여긴 7단계 내가 깼다.
그럼 나 8단계만 깨면 되네.
후후후. 예, 모래. 네, 결국 제가 깨가지고 모래를 하나 얻었습니다. 지금 친구가 지금 모래를 얻고 올라오고 있는데, 빨리 와.
뭐냐?
참네. 야, 왜 이렇게 빨라, 너. 빨리 와.
어이, 친구.
자, 모래 넣고.
응?
빨리 놔! 일단 3개 넣고 마지막 하나는 내가 넣을게. 일단, 첫 번째요. 다시. 마지막이지, 이게.
어.
자, 마지막 노래. 다음 편에 계속.